안녕하세요. 화정작가입니다. 오늘은 곧 시작하는 공모에 관한 영상인데요. 저는 이 공모에 세 번째 떨어졌지만 이번에도 넣을 겁니다. 바로 이천이십삼 년 미술은행 공모제입니다. 공모 부문은 한국화, 문인화, 서예, 조각, 공예, 판화, 복합매체, 뉴미디어 및 설치 등 사진까지입니다. 응모 자격으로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자로 국공립 사립미술관, 문화재단, 비영리, 영리 갤러리 중 공고일 전일 기준 최근 오 년 이내 개인전 또는 단체전 일 회 이상 개최 실적이 있는 미술인으로 본인이 작품을 직접 응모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오 년간 지속적으로 전시 개최 실적이 있는 전문성 있는 전시 공간이어야 하고요. 아트페어 부스전, 학위 청구전은 인정이 불가합니다. 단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시 취소 및 연기가 된 경우 계약서 제출 시 심사를 통해 실적으로 인정해준다고 합니다. 또한 미술은행과 정부미술은행 중 한 곳만 응모가 가능합니다. 전년도 공모제, 미술은행, 정부미술은행 구입 작가는 응모에 제한이 됩니다. 응모 작품 수는 일 인당 한 점이고요. 응모 작품 가격으로는 일억 오천만 원 이내이고 하한가는 오십만 원에 제한이 있습니다. 삼천만 원 이상 작품 응모 시 가격 산정 근거자료 제출을 권장합니다. 또한 구입 가격은 미술은행 작품가격 평가위원회에 의해 조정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접수 기간은 사월 삼일부터 사월 십사일 여섯 시까지입니다. 미술은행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가 가능하고요. 결과 발표는 구월 중 미술은행 홈페이지에 공지 예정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공모 요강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도 이번에 다시 내보려고 합니다. 모두 잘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삼천만 원 이상 작품 응모 시 가격 산정 근정 더 자세한 정보는 공모 요강은 에.